ESTJ는 어떻게 ESTJ가 됐을까? ETJ 공통 특징 및 단점. 객관적, 논리적, 현실적, 실용적, 합리적, 효율적, 계획적, 사실적, 목표지향적 등. 흔히 알고 있는 ETJ의 특징입니다. 물론 같은 ESTJ라도 네 가지 선호지표인 에너지 방향, 인식기능, 판단기능, 생활양식 기능의 수치가 조금씩 다르게 나오는데요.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 보다 행동지향적인 ETJ, 보다 원칙주의적인 ETJ 등으로 구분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ETJ는 주기능 T와 함께 에너지 방향, 즉 외향성의 영향을 받아 외향적 사고형이라는 공통의 특징을 갖습니다. 한마디로 ETJ를 정의한다면 외부 세계에 대한 관심과 영향을 바탕으로 경험적, 귀납적으로 분석하고 사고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이제 부기능인 S와 J가 어떤 구조로 사고기능에 영향을 주는지 보겠습니다. S는 ETJ의 부기능, 즉 사고기능을 보조하는 2차 기능인데요. 어린 시절부터 분석적 사고 기질을 타고난 ETJ는 성장 환경과 경험을 통해 부기능의 발달이 일어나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외향적이기 때문에 외부 경험에 영향을 많이 받는 것이고 분석적 사고 때문에 경험을 자꾸 반추하며 데이터를 쌓아가는 건데요. 그렇다면 현실 감각은 어떻게 생기는 걸까요? 같은 외향적 사고형인 ENTJ와는 대체 어떤 이유로 S와 N이 나뉘게 되는 걸까요? 그 비밀 역시 모두 기질과 성장 환경에 있습니다. 이제 각자의 가정 모습을 돌아볼게요. 우리 집 사람들은, 그러니까 부모님은 어떤 성향의 사람들인가요? 지극히 현실적인가요? 아니면 가능성 중심적인가요? 어린 시절에 나는 상상력이 얼마나 풍부한 아이였나요? 나의 부모님은 내 생각을 자유롭게 펼칠 수 있도록 수용적이었나요? 아니면 매사에 올바르고 사려 깊게 행동하도록 가르쳤나요? 바로 이런 부모님의 성격 성향과 부모가 만들어준 가정환경이 S와 N, 부기능을 결정하게 되는 겁니다. 즉, 유전적 기질과 경험이 더해지면서 S와 N 중 하나의 기질이 강화되는 것이죠. 어린 시절에는 어느 방향으로든 기질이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기질을 바탕으로 한 성장 환경이 매우 중요해지게 되는 것이죠. 통제적이고 교육적인 부모에게서 자란 아이는 현실 감각이 더 발달하고 수용적이고 관용적인 부모에게서 자란 아이는 직관력이 더 발달하는 원리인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는 J의 기능을 볼게요. MBTI의 조합은 어느 것 하나 우연히 이루어지지 않는데요. 마지막 알파벳까지 완벽하게 운명적으로 완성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외향성. 외부에 관심을 두기 때문에 바깥 세상의 영향을 많이 받죠. 외부란 어떤 곳일까요? 규범이 많은 곳, 즉 기준이 체계화된 세계입니다. 신호등 앞에 혼자 서 있고 신호등을 언제 건너건 그것이 내 선택에만 달렸다면 신호등은 빨간 불에 건너도 되는 거겠죠? 헌데 외부 세계는 이미 정해진 약속이 많은 곳입니다. 누구를 만나도 그 사람과 언제 만날지 합의를 봐야 하고요. 같이 아이스크림을 먹다가 발생한 쓰레기는 정해진 장소에 버려야 하거든요. 외향적 사고형의 두 유형인 ETJ, ENTJ는 이렇듯 운명적으로 외부 세계의 규범에 대해 T, 즉 끊임없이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강력한 외향 사고 때문에 본능적으로 사회적 약속들을 빠르게 흡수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외향적 사고형은 시간에 대한 개념, 사회적 규범에 대한 개념이 철저한 것입니다. 생각하는 기준이 많은 사람 기준에 맞춰져 있으니까요. 그리고 많은 사람을 기준으로 생활하다 보면 일을 처리하는데 순서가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고 그건 공동체 생활뿐 아니라 나 개인부터 그래야 한다는 것을 체감하게 되기 때문에 누구보다 계획적인 사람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럼 이쯤에서 모든 ETJ의 공통 특징을 정리해 볼 수 있겠네요. 바로 가장 발달한 기능을 기준으로 말이죠. 결론적으로 ETJ는 16가지 유형들 중 ENTJ와 함께 가장 분석적인 사람에 속합니다. 그 중에 기질, 환경적 영향으로 S, 현실 감각이 발달한 사람이고요. 외부 데이터를 기준으로 사고하다 보니 자연적으로 객관적인 사고를 갖게 된 유형입니다. 외부 세계와 조율하면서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계획적이고 체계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들이 만나는 외부 세계는 이들에게 무언가의 목적을 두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는 메시지를 주죠. 그 메시지에 강력한 영향을 받는 ETJ는 자연적으로 목적지향적인 사람이 되고요. 그 목적을 현실적이고 체계적으로 잘 달성해 나가기 위해 효율적이고 사실적이며 합리적인 방법들을 찾게 됩니다. 이런 원리로 흔히 ETJ에 대한 다른 수식어들도 설명이 가능한 것이죠. 그리고 ETJ의 단점, 취약점도 살펴볼 수 있는데요. 외부 환경의 평균 데이터를 기준으로 현실적으로 살아가다 보니 이들은 기준이나 규범에서 벗어나는 사람에 대해 수용적이지 않습니다. 같은 외향적 사고형이지만 미래 가능성에 초점을 두고 살아가는 ENTJ에 비해 더욱 규범지향적이죠. 외향사고이지만 관계지향적이지는 않기 때문에 보편 타당한 행동을 하지 않는 사람에게는 매우 단호할 수 있습니다. ETJ의 외향성은 자신의 능력을 현실에서 적용할 수 있는 외부 환경에 목적지향적으로 발산되기 때문에 업무 중심의 관심 편향성을 보입니다.
직접적이고 사실적인 데이터를 토대로 분석하다 보니 사람의 복잡한 마음을 읽어내는데 어려움을 겪죠. 그리고 이들의 판단 속도는 경험과 나이에 비례하기 때문에 중장년의 ETJ일수록 어떤 일에든 여지가 없다는 느낌을 받기 쉽습니다. 열등 기능과 사회성을 개발하는데 노력한 ETJ라면 다르겠지만요. 하지만 인터넷에 공유되는 MBTI 관련 정보에는 다소 부정확한 내용도 있습니다. 각 유형을 MBTI를 구성하는 4가지 선호 기능에 대입해서 원론적으로 해석했기 때문인데요. 이를테면 ESTJ에 대한 규범적, 경험주의적 성향을 보수적인 전통주의자로 해석한 것, INFP의 이상주의적 기질을 비현실적인 것으로 표현한 것, 가시적인 정보에 대한 인식 반응성이 높고 열린 판단을 지향하는 ESTP의 성향을 쾌락주의자로 표현한 것 등이 그 예인데요. 앞으로는 다른 유형들에 대한 분석도 다뤄보면서 16가지 각 유형의 기질과 특성을 어떻게 해석하는 것이 좋은지 이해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각 유형들에 대한 오해를 풀어나가면서 말이죠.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전 다음 시간에 찾아올게요.